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주 그냥 생쇼를 하고 있죠. 한 명이 안 오네. 한 명이 안 오나? 알지. RG 왔다 왔다. 고고. 오셨네요. 하하하. 자, 프로토스 해야죠. 왜냐면은 지금 이번에 전략이 있어요. 그 선빨무에서 전략이 있는데 팔질럿 고고. 아니, 정찰이 근데 돼야 되는데. 자, 일단은 선빨무 또 두 번째 선빨무고요. 이번에 2대2요. 2대2. 2대2에서도 똑같이 하세요. 그냥 제일 좋은 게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잠깐 웃어줍니다. 헛소리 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이제 pylon을 8대 지으시고요. 짓고 바로 가스. 네, 바로 가스. 이분도 아마 바로 가스 지으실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로보틱스를 좀 빨리 올려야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빨리 짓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초반에는 그냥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로보틱스를 올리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오는 probe로 게이트 짓고 바로 미네랄 캐시고요. 자, 상대방 종족을 제가 아까 잘 못 봤는데 랜덤하고 저그 했었나? 테란 했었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플토는 아니었던 걸로 봤는데 저그죠? 11시 저그. 저그 대 저그 랜덤일 거예요 아마 상대방은. 자, 이제는 이 게이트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더 이상 추가 게이트는 지으실 필요 없고요. 코어를 지을 준비를 하세요. 이번에 나오는 probe로 아마 코어를 지으면 딱 맞을 거예요. 기다렸다가 한 2초 정도 짓고 바로 요거 pylon을 이번에는 좀 빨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같은 팀 6시 분도 이렇게 pylon으로 시야를 이것저것 확인을 해주시고 계세요. 지금 질러서 꾸준히 계속 뽑아주세요. 저도 이거 이제 이 probe로 혹시 모르니까 여기 주변에다가 확인을 해주시고, 지금 코어가 이제 곧 있으면 완성이 될 거예요. 코어가 곧 있으면 완성되는데 가스를 하나 더 추가해주시고 자, 가스를 하나 더 추가해주고 코어가 완성이 될 쯤에 이제 가서 이제 로보틱스를 하나 올리시면 돼요. 로보틱스 올리시고 zealot은 계속 one gate에서 zealot 4zealot까지 뽑아주세요. zealot 4개까지 뽑아주시고 이쪽 막 확인을 해줍니다. 이런데 시야를 다 확인해주면서 자, 게이트를 하나 더 추가해주시고 자, 가스를 캡니다. 가스를 two가스를 캐주는 게 좋아요. 선빨무기 때문에 가스는 되도록이면 많이 캐시는 게 좋고 포지도 짓습니다. 여기서 제가 two robo를 가는 선택도 괜찮은데, 예, 지금 어차피 초반에 8zealot을 한번 쓰려고 하는 생각을 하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two robo는 좀 약간 늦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6시 쪽에 있는, 예, 같은 편 군매님께서도 자, 이제 zealot을 8zealot 같이 해서 한 번에 가겠다는 생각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캐논 안전하게 한 2개 정도 박아놓고 2개 정도 지어놓고요. 그 다음에 reaver tech 하고 바로 아둔까지 짓습니다. 테크를 최대한 빨리 타주는 게 좋아요. 그게 선빨무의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째는 방법도 있겠지만 초반에 공격적으로 하는 것도 남자로서 좀. 자, 7시 플토, 7시 플토죠. 7 갈까요? 자, 물어봅니다. 7 갈까요? 자, 왔죠? 오질러 7 고고 7 7. 동시에 8zealot이 떨어지면은 당황하죠, 상대방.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자, 본진 아마 캐논이, 아, 투로보인데 <laughs> 자, 웃어줍니다. 이제 8zealot이에요, 8zealot. 이게 바로 8zealot입니다. <laughs> 자, 리버 나오기 전에 내 까죠. 자, 내 까죠. 그리고 자, 지금 리버 눌렀잖아요. 이러면은 그 뭐야, zealot 취소하고 바로 이제 dragoon 방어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캐논을 좀 많이 깔아놔요, 주변에다가. 자, 내 까죠. 내 까요, 이거. <laughs> 자, 웃어줍니다. 아, 내 깠고요. 방금 지금 two robo 그 리버기 때문에 캐논을 좀 도배를 해주세요. 캐논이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깼죠? 내 깼고. 자, probe 태워서 또 도망가죠. 자, 로보틱스. 아, 넥서스 깨줍니다, 넥서스.
자, dragoon 여기다 놓고요. 자, 이제는 저그가 남았는데, 물론 리버 가도 좋긴 한데 리버보다는 리버 한번 가야 되겠네요. 예, 리버 가고 그 다음 탄은 templar 견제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아, 한 명 나갔어요. 끝났죠. 아, templar 아까도 지었었는데 취소했네 방금. 자, 갑니다. 지금 아마 이거 여기 리버 탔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리버 탔을 것 같은데. 자, 가나요? 자, 이런 식으로 군배님. 자, 리버 떨궈주면서 오른쪽 공격해야죠. 그렇죠. 태우고. 자, 왼쪽 공격했는데 좀 이쪽 내려가지고 계속 괴롭혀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렇죠. 9kill. 자, 한번 터지나요? 터지나요? 중국산 터지나요? 아, 중국산. 내거 하기도 바빠요. 근데 한번 봐줘야죠. 그래도 활약하는 모습을 봐줘야 돼요. 자, 리버 왔다리 갔다리 춤추고 있어요. 자, 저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프죠. 마음이 아파요, 저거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요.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은. 자, 또 리버 내렸죠. 자, 오른쪽. 아, 오른쪽은 아직 못 칼고. 아, 오른쪽! 대박! 아, 34kill. 한번 또 내려줍니다. 내려주고 여기다 또 저도 공격해요. 태우고. 자, 이렇게 웃어줍니다. 또 한번. 아주 난리 났어요. 저그 멘붕을 아주 시키고 있어요, 지금. 지금 뮤타를 가고 있잖아요. 이럴 땐 뭐 가면 될까요? 그냥 corsair 뽑으시면 돼요. 뮤탈 나왔어요. 도망갑니다. 자, 여기서 공업 눌러주시고 corsair 가시면 돼요. 지금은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뭐 대충 해도 될 정도로 상황이 좋아졌어요, 지금. 지금 돈이 막 2,000원 남고 그러잖아요. 지금 노는 거예요, 노는 거. 네, 결국엔 나가죠, 결국엔. 빡쳐가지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선빨무는 간단하게 필살기 러시로 한번 초반에 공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